뉴욕시티 subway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About five point seven million daily rides. About five point seven million daily rides. 자, daily rides. 하, 하루에 이 daily 하루에 탑승하는 이 이동이 그 탑승하는 이 숫자가 five point seven million이래요. 자, 운영을 한대요. 어, 얼마 동안? twenty-four seven. 이 twenty-four seven 요즘 노래 미국 노래에서도 많이 나온다는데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 정말 많이 나온 표현이에요. 진짜 이거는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. twenty-four seven 바로 이십사 시간 칠, 칠 일 내내. 이십사 시간 칠 일 내내는 뭐예요? 쭉 내내 쉬지 않고 계속 운영한다는 얘기죠. 어, 어제 공부 많이 했어? 이러면은 Yes, I studied twenty-four seven 이렇게 얘기하면 어, 나 이십사 시간 내내 일했어. 칠 일 내내 이십사 시간 너무 힘들게 바쁘게 일했어. I work twenty-four seven. 나는 이십사 시간 칠 일 내내 일해. 나 엄청 일해. 이런 걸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뭐 편의점 같은 것도 It's open twenty-four seven 이렇게 얘기하면 이십사 시간 내내 항상 오픈돼 있다. 뭐 이런 얘기죠.